1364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AN이 있고요. 2의 5분의 1 n-1이에요. SN이라고 하면 첫째 항이고 1-5분의 1, 1-5분의 1의 n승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분수가 보기 싫어서 위아래로 5를 곱해요. 5를 곱하면 여기가 뭐가 돼? 4가 되죠. 4 되고 4 이렇게 약분하면 2분의 5가 돼요. 2분의 5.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5분의 1을 오른쪽으로 곱하고요. 그러면 1000분의 999가 되고요. 5분의 1의 n승을 오른쪽으로 던지고 얘를 왼쪽으로 던져요. 1000분의 1이 되죠. 그 다음에 역수를 취해요. 역수를 취하면 부등호 방향 바뀌고 1000이 5n이 1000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5의 1승, 5의 2승, 5의 2승, 5의 3승, 5의 4승 이렇게 해봐가지고 이거를 만족시키는 게 5의 5승이에요. 5의 5승이 3125라고 합니다. 일일이 해보셔야 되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